Cobong Pinca. Cobong Pinca. <laughs>
아유, 춥나 여기는.
어, 여기 도배지 다 챙겨왔다.
어, 춥다. 너무 춥다.
여보세요, 사장님. 사장님 지금 이게 이거 뭐 이런
확 앞에 보야지.
어, 와이프는 지금 내 옷을 벗기고 자기 옷, 내 옷을 뺏어 입은 여자. 옷이네요.
맞아요.
어, 맞아. 초보 맞아. 어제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어떤 분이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잠시 들렸다가 기초공사한 곳에 오늘 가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좀 잘 해결될지 모르겠네요. 그 천장이 탈거가 안 됩니다. 너무 오래 했대 가지고 뭐 부서질 것 같고 빠지고, 근데 있는 채로 도배를 해야 되는데 도배가 그렇게 이쁘게 나올지 그걸 계속 고민한다고 잠을 좀 설쳤습니다.
일찍 잤잖아.
어, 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여기 모서리를 딴 데는 물 다 들어오지? 아, 저기 좀 잘라야 되네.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오, 달린 거 봐봐. 장난 아니다. 다 전등도 바꿔드리고, 전등이 되게 애먹었습니다. 다 했고 이제 마무리하고 견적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정말 천장 달린 게 많아가지고 어, 칼질 평상시 천장보다 칼질을 한 다섯 배 이상은 한 것 같아.
고생했습니다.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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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아이고. 자, 이제 마쳤고 여기 음, 해운대 쪽인데 서면 쪽으로 가서 견적을 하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그 네 시에 간다 했지, 견적.
그럽시다. 어, 내일 시.
어, 내일은 빨간 날인데 견적 오후 늦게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내내 도배네.
아유, 춥나 여기는.
어, 여기 춥네. 자, 여긴 또 어떤 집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헬기 없으면 죽을 뻔했는데.
아유, 춥다.
오, 무슨 십 층까지 있네.
아, 너무 추워.
어.
보시면 약간
여기 여기 깨져가지고 보강해야 되고,
같은 흰색, 저 흰색으로 나온 건데 얘는 약간 톤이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섯 개, 열여섯 개 정도.
저거보다 좀 더 덜 하얀 거. 저거보다 덜 하얀 거.
자, 여기 견적 계약 완료. 이걸로 오늘 일정 끝을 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춥네.
수고했습니다. 그렇네.
겨울이
우리 그동안 쓰던 장비들이 하나씩 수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배 처음 할 때 썼던 의자였는데, 음, 부러져 버렸어.
큰일 날 뻔했다. 아까 저기 올라갔다.
지금 일 층 버리고 갈 거야?
응.
어.
올라가. 아, 버리고 올게.
점점 다 이, 삼 년 쓰니까 부러진다. 칼도 지금 하나 바꿨고.
칼을 이 년 썼으면 진짜 오래 썼지.
<laughs> 칠천 원짜리 칼이라고 지금 칠천 원.
아, 여보 같은 사람 있으면 장사하는 사람 다 망하겠다.
응. 응. 버리고 와.
그 칼을 몇 년을 썼네.
아. 의자도 지금 삼 년째 쓰고 있대. 네, 선거 날입니다. 오늘 빨간 날인데 도배 견적 보러 출발했습니다. 내일 도배해야 될 벽지도 챙겨오고. 음.
아니, 저 까만 차 레이는 좌회전 하는데 더 가면 어쩌냐?
그래, 도배 먹잖아. 도배지 다 챙겨왔다.
아, 춥다. 너무 춥다.
오늘? 그래, 공기 탔네.
이렇게 추운 줄 몰랐다. 아, 망했다. 너무 춥다.
음. 주차가 쉽지가 않은데 도배가 될지 모르겠다. 여기지? 예, 안녕하세요. 바르다 도배입니다.
아, 너무 춥다.
방에 지금 들어갈 수 없어가지고 이 옥상 높이를 보고 너비를 보고 실측을 합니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조금 더 낫네요.
네.
일 층보다 낮으니까 그럼 되겠다. 요까지를 해달라 하시네. 그렇지, 차이는 안 날 것 같아. 어. 끝나고 여기가 이제 방이 문제다.
여보세요, 사장님. 사장님 지금 이게
이거 뭐 이런지.
그래, 이거는 합친데도 속지를 다 넣었어.
아니, 이거면 되게 좋게 보이네.
응.
아, 춥다.
어, 진짜 춥다.
어, 옷을 너무 얇게 입었다.
너 얇게 벗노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
그럴 때 봄에 그거 생긴다.
아플라고.
그래, 아프면 되나 이제.
확 아파보야지.
어, 아빠 브라시. 아빠 브라시. <laughs> 다 같이 아빠 브라시. 나도 아빠 보고 싶다 지금.
아, 진짜.
어, 가자, 수고했습니다.
응, 처음부터 좀.
오늘 지금 정관 도배하러 갑니다. 오늘 양이 많아가지고 동생도 오랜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하루 만에 끝을 내야 돼요. 자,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가 좀 막히네. 그러니까 오늘은 찍을 겨를도 없이. 아, 여기 근데, 근데 안 예쁘긴 하다. 이거 내가 좀 팔 좀 좀. 자, 이제 수고했습니다. 다 했다 봐. 여기도 다 하고. 자, 수고했습니다. 요거 좀 마무리 좀 해야 뭐 열심히 도배를 하는 바람에 뭐 찍을 시간도 없었습니다. 동생이랑 같이 가가지고 이런 날도 있어야지. 앞으로 뭐 동생도 다시 합류할 것 같긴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어?
같이 안 갔으면 여섯 시 돼야 맞췄어.
여섯 시에 못 마친다. 어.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여보가 가서 그러면 쓰레기 한번 버리고 와줘.
어, 어제 갔던 집은 예전에 그 삼 층을 했었어요. 삼 층을 했는데 그 건물 주인이거든. 그자? 근데 그 집이 지금까지 한 대여섯 번 불러줬어요.
맞아.
어, 대여섯 번.
가족이 다 불러.
가족도 다 불러줬어요. 그 집주인의 아버지도 얼마 전에 또 시공을 또 해드렸습니다. 뭐 도배가 매번 <clears throat> 한 번 하면 끝이긴 한데, 그래도 뭐 하자로 부르는 경우는 거의 없고, 오히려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계속 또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우리로서는 감사할 일입니다.
맞아. 감사할 일이.
자, 오늘 가는 곳은 이제 실크 벽지입니다. 인근이라서 좀 천천히 나왔습니다. 오늘까지 하고 이제 이번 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음, 아, 손목이 나가고 지금. 주소를 항상 좀 잘 적으십시오.
아니, 잘 적었는데 잘 못 읽었어.
음, 항상 주소를 딴 데죠.
이렇게 돼 있어. 사만 보스.
음, 끝나고 견적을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칸쿤도 두 번씩 가래 사람들.
그래?
두 번씩. 하와이도 모를 때 갔을 때는 좀 좋은 데 가고 어디 따로 여행을 안 갔잖아.
음. 어.
맞지?
음.
안전한 데만 가는데 두 번 가보니까 아, 이렇게 다녀도 되겠다 가는 것처럼 처음에 그냥 간다의 의의를 해야 될 것 같아. 그 마야 그것만 보고 오면 되니까.
어, 치첸이사 보고.
그러면 돈을 조금 주더라도 백만 원 차이거든.
어, 아니 그까지 근데 이미 몇백 깨지는데.
그렇다고 하, 이제 하루 투어하는 날 뭐고 투어하는 날도 all inclusive 하면 좀 아깝긴 아까운데 그것 때문에 또 호텔을 옮기자니 그것도 너무 일이라.
음. 제일 많지.
샌프란시스코는 그렇게 하루만 보고 오면 될 것 같더라.
응. 어, 실제 관광해도 하루만 보고 가. 금문교 보고 피어스 삼십구 보고. 자, 이제 기초공사 다 끝나고 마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르고 나면 실크 시공하고 나면 금방 끝이 나겠습니다. 오늘 고객님이 커피도 주셨어. 커피도 주셔가지고. 와이프는 지금 내 옷을 벗기고 자기 옷, 내 옷을 뺏어 입은 여자. 벗겼잖아 지금 내. 어, 이제.
을 만드시는 건가요?
네, 커피를 또 들고 주셨습니다. 커피를. 자, 뭐,
그럼.
어, 끝이 났다. 깔끔하게 방 하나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시공이 보통 끝나면 청소가 끝이 돼서 시공 끝과 동시에 퇴근입니다. 와이프가 열심히 청소를 다 해놓고 있어요. 시공은 끝이 났습니다. 나오니까 시원하다, 그죠?
어.
자, 수고했습니다. 이제 집에서 좀 씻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돼? 견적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해운대. 자, 점심 칼국수를 사서 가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오늘 수고했다고 몇만 원을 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이 방금 전에 집을 보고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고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깔끔하고 빨리 끝내주고 고맙다고. 자, 그럼 문자 하나가 서로 기분 좋은 거다.
맞아.
자, 오늘 끝나고 점심 먹고 도배 기계랑 다 청소하고 방도 다 청소하고 샤워하고 견적 보러 갑니다. 다음 주도 견적이 몇 군데가 있어요. 이번 주는 마지막 견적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도배풀을 사용을 하니까 집을 청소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몇 군데 가봐도 우리 집이 제일 깨끗해. 어, 정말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가서 견적을 하나 따면 좋겠습니다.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많이 들어온다. 점점 많이 들어온다. 일은 쌓여가니까, 그치?
응.
내일 다음 주 가야 되는 곳도 예전에 시공을 했던 곳인데 다시 전화가 오셨어요. 또 도배를 해야 된다고. 영업 어떻게 하냐고? 매 순간순간 내 작업장 영업장이다. 그자?
응.
출발해 가겠습니다. 어, 여긴 붙박이장이 빠진데, 그럼 여기가 한 장, 여기 한 장, 두 장, 열 장, 요거 빼고 짐은 다 빠진다 합니다.
자, 견적 완료했습니다.
시작하자.
계약 성공. 그럼 내일 어, 또 도배 다음 주 거 좀 주문해놓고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성공.
방금 전에 이제 방문 드렸던 곳에서 계약금을 보내주셨습니다. 계약 성사 완료! 이번에 뭐 휴가가 없어갖고 징징댔더니 와이프가 이제 휴가를, 휴가를 이제 좀 잡아주기 시작했습니다.
또, 또 뭔 얘기가?
이제 한번 어디든 떠날 준비를 좀 하긴 해야 됩니다. 여행도 가고 그래야지 우리는, 그자?
응?
여행도 가고 해야지. 일단 이번 주말은 조금 휴식을 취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부터는 또 열심히 또 일을 하고, 또 머지않아 또 장거리 출장이 하나 있어서 출장 준비도 해야 됩니다. 열심히 살자. 열심히 살고 이번에 또 먼 데도 한번 가보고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 아, 목대다. 백을 돌려야 되고 이백오십, 오십 하고 이렇게.
흰색에서 조금 그레이.
자, 오늘 비가 오는 날입니다. 월요일. 내일부터 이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예전에 저희한테 한번 의뢰했던 곳인데요. 다시 전화를 왔어요. 좀 다른 집을 또 해달라 해서. 근데 누차 말하잖아. 도배도 계속 소개라니까.
<laughs>
어, 열심히 하면 정말 전부 다 소개한다. 아, 그래.
아니,
나온 김에 한마디 얘기해야 됐다. 맨날 우리 유튜브 보면 어떤 사람들은 초보시네요.
맞아요.
어, 맞아. 초보 맞아. 어떤 사람은 참, 아, 열심히 사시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꼭 어떤 사람은 꼭 앞에 단세 초보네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나도 진짜 많은 집을 가봤지만은 다 형편없이 해놨더라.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
그래. 근데 무슨 초보가 필요하노? 초보가 뭐 중요하노? 어쨌든 손님이 만족하고 내가 돈 벌어서 여행 다니고 이럴 수 있으면 되는 거지.
그래.
음.
우리는 초보지만 얼마나 하자 없이 열심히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예. 내보고 초보라 하면 초보 맞습니다. 하지만 나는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벌고 열심히 해서 여행도 다니고 합니다.
그럼 그게 중요해.
음.
내가 내 친구한테도 얘기했지만 우리 시작하고 이만큼 된 동안 여보 하는 거 이 정도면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
음. 그래, 우리 진짜 최선을 다한다. 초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도보는, 도배는 열정, 마음, 서비스가 중요한 겁니다.
음, 좀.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요 앞전에 요거 영상 찍는 거 앞에 보면 이제 도배는 실력보다 뭐가 중요, 아, 실력도 중요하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하지만 무엇도 중요하다. 이렇게 하나 만들 예정이다.
아, 뭐 있어?
어, 하나 만들 예정이다. 요 방은 괜찮은데 여기 요, 뭐, 요 위에도 위 입구 위에 이 방이 봐봐.
어.
아파트인데 이렇다. 와, 이거는 그냥 돈 비싼다.
도배하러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그래 많이 오더니 가는 길에 부직포랑 어, 풀을 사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고 또 이번 주 또 도배하고 다음 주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이달도 다 가고, 자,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하루 이틀 상관에 바로 반팔이 등장해버렸다.
봄이 없네, 봄이 없어.
음, 이거 피로회복제 이거 꼭 먹어야 됩니다.
철쭉 피었다.
피로회복제.
어디?
피로회복제. 음, 음, 오늘 사야지.
오래 사시겠어요? 오래 오래 사시겠어요? 근데 왜 꼭 세 번 베어 먹고 주는 거예요?
음, 한번 오늘 동영상에 찍힌 거 봤나 안 봤나? 음.
오래 사시겠어요?
음. 고객님이 안 계시네. 전화도 안 되고. 음.
총각이요, 뭐 내비는 게요, 저거는.
예?
오늘 우리요 내비는 데가 오는
뭘 내비?
오늘
어, 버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오늘 우리가 내비는 게 온다고 아저씨한테 말해놨어.
메비.
두 시에 오기로 두 시.
뭐, 뭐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우리가 내빌 게 좀 있어가지고.
버리는 거 아니라고요, 우리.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래 나는 버리고 내빌라.
아,
아니, 아니요.
이걸 버리신다 생각을 하셨는가 봐. 그래서 본인 거 버릴 때 같이 버리라고.
내빌, 내빌 게 있다.
정이, 어, 내빌 게 있대. 내빌 게. 참 정이 많으신, 아직도 정이 많다. 집에 들어왔는데 고양이가 있어요. 둘, 셋, 넷. 밀 수 있는 공간을 밀어야 되겠다. 자, 해보자. 정확한 건 실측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이쪽 창문도 다 시공을 했고, 자, 이쪽도 부직을 쳤습니다. 이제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아니,
지금 도배를 끝을 냈습니다. 끝을 냈는데 안 가고 있는 이유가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커피랑 샌드위치를 주문해 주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걸 받아서 가시라, 가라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사주시니 뭐 감사하죠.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받으시고요. 그 샌드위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하나만 까세요.
어, 아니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커피랑, 커피랑 샌드위치를 사다 주셨다. 자, 잠깐만.
왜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또 도배 문의가, 와, 오늘도 미세먼지 황사가 엄청 심합니다. 오늘은 어, 도배 가는 곳이 근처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많이 아끼고 있습니다.
아,
어제 드디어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어떤 분이 내가 천 명째인가? 이러던데 그분 진짜 천 명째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네, 천 명이 넘어서 괜히 기분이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꾸준히 우리 영상들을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근데 뭐 우리 거 봐도 뭐 도배 기술 이런 거 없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이야기지. 도배 기술을 보시려면은 도배 어, 전문 그런 데 보시고 <laughs> 학원을 다니셔야지 도배 기술을 보시려면.
아, 우린 전문인. 전방에 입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 삶의, 삶의 모습을 그냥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뭐 재밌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팬이라는 분도 계시고,
좋으시겠습니다.
어, 어제는 자기 팬이라던데.
팬 서비스 한번 하세요.
어, 팬 서비스 천 원을 쏜다. 천, 구독자 천 명, 천 원을 쏜다. 자, 출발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새들도 그러겠지만 상태 실수하대 깨끗하게 아무것도 안 놔둬요.
아, 생각보다 큰 집은 큰 집이다. 마음 편하게 되니까 다 시공 달렸습니다. 이제. 자, 수고했습니다. 자, 더우니까 이제 밀면 생각나네. 밀면 먹고 가자. 밀면 먹으러 왔다. 밀면. 밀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손 봐, 손. 아이고, 온도가 이 고온 내 손이 이래 돼버렸다.
곱다고?
어? 고온 내 손.
고왔다고?
이렇게 고 손이 고왔는데. 자, 끝났다. 다음 주 할 거 도배하고.
나는 원래 안 고왔는데.
어, 자, 어디 가십니까? 이제 어디 가실 겁니까?
어딜 가요? 집에 가요.
어디 가? 어디 빨리 어디 가시는데?
음, 이게 부산에서 뭐 부산에만 있는 밀면.
효준이 먹고 싶대.
어, 냉면이 아닌 밀면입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식도 가서 봐봐.
음.